음성 명령어로 월패드의 일부 기능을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스마트 H라고 시작 명령어를 말하면 음성 명령을 인식할 수 있는 상태가 되고 기기 좌측의 음성인식 버튼으로 음성인식 기능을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아래의 음성 명령어를 사용하여 월패드의 기능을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메인 화면은 위젯, 즐겨찾기 아이콘으로 구성됩니다. 즐겨찾기 아이콘을 누르시면 해당 기능을 동작합니다. 즐겨찾기 아이콘은 선택 사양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각 메뉴의 기능은 아래와 같습니다. 기능 앱 화면은 소통, 제어, 정보 기능에 포함하는 앱 아이콘으로 구성됩니다. 앱 아이콘을 누르면 해당 기능이 동작합니다. 포함된 기능별 앱은 선택 사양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전체 앱 화면은 월패드에 포함된 모든 앱 아이콘으로 구성됩니다. 앱 아이콘을 누르면 해당 기능을 동작합니다. 포함된 앱은 선택 사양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외출, 재택, 재중 경비 모드의 설정, 해제, 방범, 비상경보의 해제 등에는 비밀번호가 필요합니다. 초기 비밀번호는 영영영영 영영영영 여덟 자리입니다. 지연 시간은 외출, 재택, 재중 경비를 설정한 후 귀가 또는 퇴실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모든 문을 닫고 다음과 같이 버튼을 누르고 비밀번호 입력창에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퇴장 지연 상태를 표시하는 삐삐 음이 발생합니다. 지연 시간이 완료되면 외출 경비가 개시되었습니다. 음성이 나오며 경비 모드가 시작됩니다. 이상 유무를 확인한 후 현관문을 닫고 나가면 퇴장 지연 시간에 관계없이 칠 초 후에 외출 경비가 개시됩니다. 외출 경비 상태에서 현관문이 열리면 입장 지연 시간 동안 입장 지연 상태를 표시하는 삐삐 음이 발생합니다. 외출 설정에서 해제 버튼을 누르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외출 설정이 해제되었습니다. 음성이 나오며 해제됩니다.
방범 감시 지역의 모든 문을 닫고 다음과 같이 버튼을 누르고 비밀번호 입력창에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재택 경비가 개시되었습니다. 음성 멘트가 나옵니다. 재택 설정에서 해제 버튼을 누르고 비밀번호 입력창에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재택 설정이 해제되었습니다. 음성이 나오며 해제됩니다. 모든 문을 닫고 다음과 같이 버튼을 누르고 비밀번호 입력창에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퇴장 지연 상태를 표시하는 삐삐음이 발생합니다. 지연 시간이 완료되면 재중 경비가 개시되었습니다. 음성이 나오며 경비 모드가 시작됩니다. 이상 유무를 확인한 후 현관문을 닫고 나가면 퇴장 지연 시간에 관계없이 칠 초 후에 재중 경비가 개시됩니다. 재중 경비 상태에서 현관문이 열리면 입장 지연 시간 동안 입장 지연 상태를 표시하는 삐삐음이 발생합니다. 재중 설정에서 해제 버튼을 누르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재중 설정이 해제되었습니다. 음성이 나오며 해제됩니다. 세대원이 경비 모드를 정상적으로 설정하고 해제하기까지 소요되는 시간을 설정합니다. 최소 삼십 초부터 최대 오 분까지 삼십 초 단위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경비 모드 설정과 관계없이 비상 상황을 감지하여 실내, 세대 현관, 경비실로 자동 통보합니다. 제품 우측 상단 비상 아이콘을 삼 초 이상 누르면 비상사태 발생이라는 경보가 발생합니다. 비밀번호 입력창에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비상경보가 해제되었습니다. 음성이 나오며 해제됩니다. 화재, 가스 센서의 이상 감지가 확인되면 경보음이 발생되며 경비실로 자동 전송됩니다.
비상사태 발생, 비상사태 발생, 비상사태 발생,
가스의 경우 센서에서 실제로 감지 상태가 해제되어야만 경보가 해제되며 화재는 세대기에서 사용자가 해제 버튼을 눌러야 경보가 해제됩니다. 피난 사다리 센서가 감지되면 경보음이 발생되고 비상화면이 표시되며 경비실 및 지정 통보처로 자동 전송됩니다.
비상사태 발생, 비상사태 발생, 비상사태 발생.
알림 영역의 피난 사다리 아이콘도 함께 표시됩니다. 세대기에서 사용자가 해제 버튼을 눌러야 경보가 해제됩니다. 경보가 해제되더라도 피난 사다리 알림 아이콘은 계속 표시되며 피난 사다리가 올라가야 알림 아이콘이 사라집니다. 화재 가스 감지기의 동작 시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시험 시작 버튼을 누르면 화재, 가스, 화재, 가스 순으로 계속 반복되며 경보음을 발생합니다. 정지 복귀 버튼을 눌러 경보음을 중지시킬 수 있습니다. 방범 감지기의 동작 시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시험 시작 버튼을 누른 후 실제 감지 영역이 감지되면 감지음이 발생하며 시험 종료 버튼을 누르면 동작 시험이 종료됩니다.
경보 발생 시 지정된 통보처로 일반 전화를 걸어 비상 발생을 알립니다. 일반 전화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야 사용 가능합니다. 전화번호 입력 후 사용으로 체크되어 있어야 하며 지정된 통보처별로 삼 회 통보합니다. 방범 설정 및 기타 설정 화면 진입에 필요한 사용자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여덟 자리의 숫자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공동현관 출입문을 세대 전용 비밀번호로 열 수 있습니다. 네 자리에서 여덟 자리 숫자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변경한 후에는 반드시 적용 버튼을 눌러야만 변경 내용이 적용됩니다. 공동현관에서 설정된 비밀번호로 문을 열 수 있습니다. 해당 방범 설정이 수행될 때 댁내 조명 꺼짐 및 가스밸브 차단이 실행됩니다. 사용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는 경우 기능이 수행됩니다. 방범의 외출이 수행되어 있는 동안 댁내 현관, 공동현관의 호출을 지정 경비실로 착신 전환합니다. 사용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는 경우 기능이 수행됩니다. 도어폰에 동체 감지기가 적용되어 있는 경우 세대 현관으로부터 일 점 오 미터 이내에서 움직임이 감지되는 경우 촬영하여 저장합니다. 일 회 감지 시 자동 다섯 컷의 촬영이 됩니다. 저장 이미지는 정보 화면의 방문 앱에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해당 기능은 방범 설정과 무관하며 상시 동작하는 기능입니다. 설정을 변경한 후에는 반드시 적용 버튼을 눌러야만 변경 내용이 적용됩니다. 현관문 열림 감지 후 일정 시간 후에 알림이 출력됩니다. 최초 알림 후 일정한 주기로 알림을 반복하여 출력합니다.